데카르트의 물심이원론, 즉 심신의 실체적 이원론은 인간 존재를 신체와 정신이라는 두 개의 독립된 실체로 구분하는 철학적 이론입니다. 데카르트는 신체와 정신이 본질적으로 다른 성질을 가지고 있으며 신체는 물질적이고 연장성을 지니고 있는 반면 정신은 비물질적이고 사고하는 능력을 가진 실체로 보았습니다. 여기서 연장성이란 물질의 가장 기본적인 속성, 즉 물질이 공간에서 차지하는 부피나 형태를 의미합니다. 이 물심이원론은 인간을 단순한 물질적 존재로 보지 않고 물질과 비물질 두 영역이 결합된 존재로 이해하려는 데카르트의 철학적 시도입니다. 데카르트는 신체를 기계처럼 이해할 수 있다고 주장했습니다. 그는 신체가 물리적 법칙에 따라 움직이는 기계적인 구조를 지니고 있으며 이로 인해 외부 자극에 따라 반응할 수 있다고 보았습니다. 데카르트는 동물의 신체를 예로 들면서 동물은 정신을 지니지 않은 기계적 존재로 이해될 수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이러한 기계론적 관점은 신체를 물리적 법칙의 지배를 받는 자동적이고 기계적인 존재로 이해하게 했습니다. 하지만 데카르트는 인간이 단순히 물질적 존재로만 구성된 것이 아니라고 주장했습니다. 그는 인간이 비물질적인 정신을 지니고 있으며 이 정신이 신체를 통해 표현된다고 보았습니다. 정신은 자율적이고 자유로운 사고 능력을 지니고 있으며 물질적 세계와는 다른 차원에서 작동합니다. 데카르트는 이러한 신체와 정신이 서로 상호작용한다고 보았으며 이 상호작용이 뇌의 송과선에서 이루어진다고 주장했습니다. 송과선은 신체와 정신이 만나는 지점으로 신체의 물리적 자극이 정신적 경험으로 변환되거나 정신의 의지가 신체의 움직임으로 표현된다고 설명했습니다. 데카르트의 물심이원론은 그의 기계론적 세계관과 밀접하게 연결되어 있습니다. 기계론적 세계관은 자연 세계를 기계처럼 이해하는 접근 방식으로 모든 자연 현상이 물리적 법칙에 따라 설명될 수 있다는 생각에 기반하고 있습니다. 데카르트는 신체뿐만 아니라 자연 세계 전체를 기계적으로 이해할 수 있다고 보았으며 이는 과학혁명과 맞물려 발전하게 됩니다. 그의 이러한 기계론적 세계관은 이후 뉴턴의 고전 역학과 같은 과학적 이론의 발전에 영향을 미쳤으며 자연을 합리적이고 체계적으로 이해하려는 근대 과학의 기초가 되었습니다. 이상 데카르트의 물심이원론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